근데 잘 봐봐. 내가 이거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, 음. 그러니까 내가 항상 몇 분에 들어오냐, 강의할 때. 어? 여섯 시 이십오 분에 들어오잖아. 우리 여섯 시 반 수업인데. 항상 오 분 일찍 들어와가지고 오 분이라도 더 하려고 맨날 이렇게 <laughs> 갉아먹지. 근데 잘 봐봐. 내가 금요일에 시작이란 말이야. 음. 근데 금요일에는 여섯 시 이십칠 분에 들어갔어. 어. 그러니까 이 분 늦게 간 거야. 어. 왜 그랬을까? 어. 뭐 깜빡했을까? 어. 아니야. 어. 강의 준비가 여섯 시 이십육 분에 끝났어. 어. 강의 준비가 여섯 시, 나 그래서 다섯 시 오십 분 넘어가니까 막 눈물 고이기 시작하더라고. 어. 아, 울진 않았어. 어. 근데 좆됐다. 씨, 어떡하지? 나 지금까지 강사하면서 한 번도 휴강 간 적 없거든. 단 한 번도 없어. 어, 진짜 이건 내 나름의 프라이드야. 내 개인 사정으로 휴강한 적이 나는 한 번도 없어. 수업을 늦게 간 적도 없어. 어, 항상 그렇게 해왔거든. 근데 그 대기록이 씨발 깨지게 생긴 거야. 진짜로. 막 눈물 막 고인다니까 진짜. 막 불안감 막 올라오고 막 우황청심환 막 물처럼 계속 먹고. 아니 너무 막 이게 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. 음. 그래서 여섯 시 이십육 분에 끝나서 이제 우황청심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냄새가 좀 너무 심해가지고 <laughs> 빨리 막 입 좀 헹구고 그리고 이제 여섯 시 이십칠 분에 들어간 거야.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는 거냐면 잘 봐봐.